산 위에 있는 교회 김귀섭 목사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50장 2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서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이끌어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놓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그 인물, 우리 요셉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요셉은 야곱의 그 아들로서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자식이었습니다. 이 요셉이 얼마나 참 야곱에게 사랑을 받았는지 색동 저고리를 입고 눈에 띄도록, 요즘으로 말하면 실크로 만든 옷으로 이렇게 입혀 다녔다라는 겁니다. 형들이 얼마나 미워했겠어요. 그리고 요셉은 고자질도 잘했어요. 형들이 양들을 몰고 있을 때 형들의 그 동태 파악을 아버지한테 일일이 다 보고했어요. 얼마나 미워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요셉이 꿈을 꾸었는데 하늘의 11별이 자기한테 절을 하고 11 고식단이 자기한테 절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거를 막 형제들한테 다 이야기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얼마나 미워했는지 요셉을 죽이자 그랬어요. 그러니까 형제들이 이제 논의를 하면서 죽이는 건 그렇고 팔아먹자라고 그렇게 해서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애굽으로 그 팔려가는 도중에 이 성경에서는 늘 이 요셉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디발의 그 아내의 그 유혹을 못 이겨서 뛰쳐나왔을 때에 그는 또 감옥으로 가는 그런 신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런데도 성경은 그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 이 현실은 뭐 감옥살이 가려가고 그 다음에 인신매매물로 팔려가고 이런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슴으로 그렇게 와닿지 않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 요셉은 또 감옥에서 꿈을 풀어줍니다. 이 애굽이 장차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에 대해서 꿈을 해석을 해줍니다. 결국에는 이 요셉이 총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요셉의 그 일생이 이제 애굽에서 그 생을 마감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은 이제 요셉이 임종 직전의 그 상황입니다. 임종 직전에 이 요셉의 그 상황, 사람들을 다 불러놓는 거예요. 요셉을 팔아먹었던 그 형들도 다 불러 모으고 자기 주위에 있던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러면서 형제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제 죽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돌보실 겁니다. 그리고 당신들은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 자기 아들이 있었죠. 에브라임과 그 다음에 므낫세의 그 손자들도 다 왔던 거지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너희들을 돌보시고 그리고 내 해골을 메고 저기 가나안 땅으로 가지고 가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신앙의 사람들은 늘 위기든지 위기가 아니든지 생각이 좀 틀린 것 같아요. 그 생각의 중심에 있는 것이 뭐냐면, 첫 번째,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는 사람, 즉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고 이루신다는 그 생각을 늘 그 가슴 속에 지니고 있다라는 거죠. 이 약속이란 말은 미래지향적입니다. 현실은 없어요. 현실은 잡힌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믿고 나가는 미래지향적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성경 말씀에 보면은 나라의 위기라든지 신앙의 어떤 그 위기를 보면은요, 이 신앙의 위기를 탈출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떠올린다라는 겁니다. 야곱이 형 그 에서에서 쫓겨나가지고 베델에서 잠을 잘 때 하나님께서 베델의 하나님이라고, 내가 너를 지켜준다 그랬습니다. 그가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얍복강가에서 이제 죽게 되는 그런 상황일 때도, 그리고 창세기 35장에서도 위기 때마다 하나님 앞으로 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것, 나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그 마음속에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현실은 그를 옥죄어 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그런 그 마음에 다 꽉 차지 않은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 오늘 말씀에 이 요셉도 이 죽음의 임종에 있어서도 떠나지 않았던 그 생각, 하나님은 약속을 분명히 지키신다. 그 약속을 간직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현실에 부딪히다 보면은 자꾸 뒤를 생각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여서 광야에 있을 때에 너무 힘드니까 애굽으로 돌아가자. 맛있는 거 애굽에 있을 때가 더 좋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과거 지향적으로 갑니다. 그러면 갈수록 더욱더 실패를 하게 되고, 그리고 사람은요, 안 되는 것을 자기도 모르게 찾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깊은 수렁에 자꾸 빠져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 똥딴지 같은 소리일 수도 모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속에 늘 간직합니다. 현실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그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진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요셉은 자기 자식들과 그리고 형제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두 번이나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어떻게 돌보신다 이겁니다. 돌보신다. 하나님께서 관리하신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자기도 인신매매로 팔려가게 됐고 감옥으로 들어가게 됐고 결국에는 밑바닥 인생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돌보고 있었다라는 것을 마음속 육신적으로 체험을 했던 겁니다. 자기 인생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손이 그를 붙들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도 하나님이 분명히 붙들고 있다라는 것을 각인시켜주는 말입니다. 부모가 죽을 때가 되면은 자식을 걱정하게 돼 있습니다. 아이고, 참 사랑하는 이 딸이, 사랑하는 자식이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 걱정이 늘 부모의 임종이면 그것이 늘 있습니다.
부모의 어떤 그 죽음뿐만 아니라 인간이 살면서요, 미래가 안 보이기 때문에 늘 불안하고 걱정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요셉은 이 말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돌보신다라는. 시편 그 23편의 다윗도 그렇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한 것은 주의 지팡이가 나를 안위함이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면 이미 뭐 주눅 들어서 앞이 안 보이는데 스스로가 뭐 사람이 그래요. 죽으려고 그래요. 아, 나는 안 되구나. 이미 마음 자체에서부터 이 마음에 이 사망을 스스로가 선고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이미 주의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보호를 받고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요셉도 똑같이 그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모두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요, 스스로가 뭔가를 대안을 찾으려고 합니다. 대책을 찾다가 찾다가 못 찾으면 어떻게 합니까? 결국에는 목숨을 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대안을 찾아주십니다. 대책을 찾아주셔요. 마치 부모가 자식을 이렇게 있으면 자식이 이렇게 보면 뭔가가 돈이 부족하다, 뭐 돈이 없어서 끙끙거립니다. 그럼 어디가 부모가 가서 자기 아는 사람을 통해 가지고 돈을 빌려다가 해결을 시킵니다. 자식이 아파 보세요. 부모는 뭐 눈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당장이라도 병원에 데려가서 치료를 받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요, 우리가 끙끙거릴 때 이미 대안과 대책을 다 마련하셨어요. 요셉은 이것을 믿었던 겁니다. 내가 해결하려고 끙끙거리지 말고요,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시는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고 믿고 나가면요, 문제가 해결돼요. 그 틈을 참고 견디고 말씀 붙잡고 나가야 되는데, 그것을 중간에 하고 자기가 뭔가를 골똘히 생각을 해보고 답도 없는데 끙끙거립니다.
만약 이런 신앙을 가졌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생각을 바꾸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윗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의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